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안동 임청각은 항일 독립운동의 상징이자 임시정부 초대 국무령 석주 이상룡 선생의 생가인데요. 일제에 의해 원형이 훼손된 임청각을 복원하는 사업이 내년 광복 팔십 주년을 앞두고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김지홍 기자입니다.
낙동강을 내려다보는 기와집. 안동 고성 이씨 종택이자 임시정부 초대 국무령을 지낸 석주 이상룡 선생의 생가인 임청각입니다. 선생의 아들과 손자, 며느리까지 독립운동가 열한 명을 배출한 항일운동의 성지로 불립니다.
양반으로서의 기득권을 버리고 조국과 민족을 위해 모든 것을 내놓는 가진 자의 리더십을 기꺼이 발휘해온.
일제는 항일 정기를 끊겠다며 천구백사십이 년 집 앞마당에 철길을 놓았습니다. 이에 정부와 안동시는 이천십구 년 임시정부 수립 백 년을 맞아 임청각 복원에 착수했습니다. 임청각을 가로막았던 철길을 칠십팔 년 만에 철거했고 입구와 담장, 산책길을 조성했습니다. 임청각 좌우로 있었던 사라진 가옥 두 동에 대한 복원과 주변 지형 보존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상룡 선생의 생가를 그 지형을 보호하고 그 의미를 지킨다는 그 차원에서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독립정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기리기 위해서 심혈 기울이고.
또 살아있는 역사 교육 현장으로 만들기 위해 철로 일부 구간은 남겨놓았고 역사 교육관도 건립하고 있습니다.
복원사업이 완료되면 나라 위한 희생은 나라에서 끝까지 지켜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현장이 될 것이고.
현재 임청각 보수와 주변 정비사업 공정률은 팔십오 퍼센트로 내년 광복 팔십 주년에 완공됩니다. 아픈 역사의 현장이 조금씩 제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홍입니다.